거의요. 오늘은 바로 두루두루둔 짠! 바로 미니뚱님과 함께 교환할 물품을 소개할 거예요. 이야, 소개해볼까요? 뜯을 시간. 아이고. 이렇게 묶는 빵끈이 없어서 고무줄로. 자, 우르르샷 총 3가지 이렇게 있고요. 첫 번째, 우르르샷. 네, 아기하고 스마일하고 모동블레하고 우유 있습니다. 밀크. 이건 다이소에 쉽게 쉽게 파는 병아리 모양 포장지고요. 병아리 보이시죠? 포장법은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잠그면 끝! 리리리리리린. 하나만 줘서 미안하다 언니. 이거는 핀인데 이 언니가 이런 걸 좋아하길래 제가 하나를 주죠 뭐. 제가 좀 많거든요. 초점이 안 맞네. 여기요. 다음에는 좀 많이 줘야겠어요. 이게 마지막이죠. 덤이에요, 덤. 우르르르샷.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이걸 포장한 이 봉지입니다. 저하고 같이 교환할 때 쓰라고 많이 줬어요. 고무줄. 저 이 고무줄 되게 굉장히 추천드리거든요. 이렇게 찍는 거. 네, 찍힌 줄 알았어요. 이거 주고, 이게 또 왜 이러니? 잘 각자. 짜잔. 이거에다가 넣어줄게요. 넣고, 넣고, 넣고. 그리고, 아, 머리가 갑자기 아파요. 네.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 하면 끝! 아까하고 좀 비주얼이 다른데? 지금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